자, 여러분, 이제는 새로운 계절이 됐습니다. 완연히 가을답고요. 정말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기운이 드는 게 공부하기도 좋고 연구하기도 좋은 그런 계절이 됐습니다. 자, 우리는 그동안 한국에 전파된 기독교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발전해 왔고요. 또 그리고 교회를 갖추고 교회가 구성되면서 그것이 또한 어떤 조직을 갖추어 가는가 하는 거에 대한 내용들을 전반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대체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시간의 경과와 더불어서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역사를 기록할 때 이와 같은 방법을 편년체적 기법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반면에 주제별로 나누어서 테마별로 하는 수도 있습니다. 이걸 역사 서술 방법으로 기전체라고 하는 이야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배우고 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강의해 드리려고 하는 내용들은 이제는 조금 달라진 모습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뭐냐면 1907년이란 이 연도는 굉장히 한국 교회사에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부흥운동이 일어난 때이기도 하고요. 또 그리고 최초로 평양신학교를 통하여서 한국인 신학생들이 배출됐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7명 목사 안수를 받았던 때이기도 합니다. 또 아울러서 한국인들이 참여하는 교단 조직이 만들어져 갔던 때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1907년이란 연도는 굉장히 중요하죠. 뿐만 아니라 정치 사회적으로도 우린 굉장한 위기를 맞이했을 때가 바로 1907년이죠. 합방이 실제적으로 우리나라가 식민지로 들어간 때이기도 합니다만 사실상 1905년 을사늑약 때부터 우리는 일제히 식민지 체제하에 들어갔다고도 말할 수가 있죠.
1905년을 전후해서 러일 전쟁까지 끝나게 되고요. 우리 한반도를, 우리 한국을 당시는 대한제국이었지 않습니까? 미국이, 영국이, 러시아가 일본의 지배를 인정해주게 되는 그와 같은 때를 맞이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젠 한국에도 본격적인 교단 교회 조직이 만들어졌으니 이제는 이를 중심으로 좀 더 확대된 정치 사회에 무관심할 수 없는 기독교인들의 역할이 나타나야 되는 것이죠. 이걸 기독교의 사회운동이라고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사회운동이 뭘까요? 많은 단체, 많은 사람들이 사회운동이란 이 말 속에 스스로를 합리화시켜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국가, 사회를 위해서 일했으면 다 사회운동이지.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그것이 어떤 방법으로, 어떤 사상으로, 어떤 생각으로 시작됐고 참여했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생각을 달리해야 하는 것이죠. 사회운동이란 굉장히 포괄적인 개념을 갖습니다. 말 그대로 사회를 위해서, 국가 사회를 위해서 일했으면 다 사회운동이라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는 자신을 희생시켜가면 또 내 이웃과 사회와 국가를 위해서 어떤 모습이든지 자신을 희생하여 봉사하는 활동, 여기에는 다양한 입장이 삽입될 수가 있습니다. 정치가도, 경제인도, 그리고 교육자도, 또 그리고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종교인들도. 그렇다면 국가 사회가 처하고 있는 형편을 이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 형편을 알아야, 그 형편 속에서 한 행동이어야 사회운동이라고 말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기독교인의 사회운동, 기독교의 사회운동, 기독교의 사회운동 어땠을까요? 우린 사회운동을 곧잘 민족운동과 연관시켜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사회운동이라는 개념이 좀 더 포괄적이죠. 그 속에 민족운동도 포함되어 있습니다만 대체적으로 민족운동과 사회운동을 일치시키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한국적 상황, 한국적 이해를 위해서 네비우스 선교 방식을 도입했다고 말씀드렸죠. 대표적인 건 교육사업과 의료사업이었습니다. 근대사 가운데 한국엔 선교사들이 기독교 정신으로 설립한 학교가 전체 공립학교에 비해서 거의 50대 50, 심지어는 더 많은 숫자가 될 때도 있었죠. 전국 각지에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사립 기독교 학교가 마련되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의료 사업으로 각지에 의료 구호 병원을 세웠습니다. 이런 것들도 다 사회운동에 속하는 것이죠. 굉장히 포괄적인 개념을 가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독교의 본질이 무엇인가요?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자유의지를 부여받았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인간은 동등한 권리를 가지고 평등의 개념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 되었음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정신이고 사상입니다. 이와 같은 기독교의 정신, 기독교의 본질이 학교를 통해서 또는 다양한 사회 활동을 통해서 확산되어 가는 것이죠.
그 결정적인 계기가 된 게 바로 대부흥운동, 원산과 평양의 대부흥운동, 그리고 이어서 전개되었던 백만인 구령사업, 이어서 교단 조직, 교회의 조직, 한국인의 조직 참여, 이와 같은 과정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인식이 전환되었던 것이죠. 바로 선교사들에게 배웠던 과거 기독교인의 사회 참여 정신, 그리고 사회를 변화시키는 개혁 정신은 우리가 바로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그 개혁주의 사상과 함께 장로교든 감리교든 다른 어떤 교단이든 이를 받아들이고 수용되어 왔습니다. 자, 먼저 이와 같은 과정 속에서 선교와 교회의 역할은 함께 사회 속에서 병행하며 이루어져야 한다는 걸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사회의 불이하고 또 그리고 전근대적인 여러 가지 사회의 악습을 우리는 기독교 정신으로 타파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를 이른바 우리 기독교인의 사회 참여와 맥을 같이 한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역사 속의 기독교, 역사 속에서 기독교는 어떠한 정신으로, 어떠한 사상으로 전파되어져야 하는가 하는 것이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청년 활동을 먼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선교사들에 의해서 기독교가 전파 확산되고 그게 자의든 타의든 우리는 이를 수용해서 한국 안에 뿌리를 박을 수 있도록 이젠 점차 점차 자리를 잡고 확산됩니다. 학교가 세워졌습니다. 바로 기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청년회가 만들어지죠. 첫 번째로 우리는 배재학당 안에 만들었던 협성회라는 단체를 기억해야 합니다. 협성회. 협성회. 이 협성회란 배재학당에 마련되었던 청년단체였고요. 토론단체였습니다. 초기에 배재학당의 교사는 서재필, 윤치호, 최병헌 그 같은 한국인 교사도 있었지만 당연히 선교사들, 아펜젤러 교장을 비롯한 선교사들이 교사진으로 포진해 있습니다. 그들이 미국에서 보고 배웠던 대로 협성회라는 청년 조직을 만들고 이를 시민사회까지 확산시켜요. 토론회를 여는 겁니다. 우리가 토론회 하면 독립협회의 만민공동회만 생각하지만 그 이전에 배재학당에선 이미 협성회라는 청년단체와 토론회가 있었어요. 주제가 어떤 것일까요? 남녀 평등에 관한 이야기들, 여성의 사회 참여에 대한 부분들, 신분 타파 해방, 신분에 대한 문제들, 그리고 다양한 우리 사회의 여러 가지 제도적 악습을 타파하고 폐지하는 문제들, 이런 문제들을 시민들이 참여하고 학생 중심이지만 시민들이 참여하는 가운데 토론할 수 있도록 장을 만들었습니다. 협성회. 그리고 정동교회, 아펜젤러 정동교회에서는 앱윗 청년회라는 것이 만들어집니다. 앱윗 청년회, 좀 이름이 독특하죠? 이 앱윗 청년회를 통해서 교회 안에서 청년 활동이 본격적으로 전개돼요. 그 이름의 근거나 상세한 조직의 내용은 다음 시간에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애초에 이 앱입 청년회는 다분히 기독 청년들이 국가 사회 속에서 어떠한 일을 해야 하는가 하는 문제를 가지고 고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건 여러 가지로 나라가 역사 속에서 우리 역사 환경이 어떠한 분위기에 가느냐에 따라서 그들의 활동은 좀 더 활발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포진해 나갔던 것이죠. 에빕 청년회.
그리고 이 애빕 청년회는 역시 감리교 스크랜턴이 세웠던 상동교회, 이웃한 상동교회, 지금 남대문 쪽입니다. 상동교회에서 전덕기란 젊은 목사님이 담임을 하게 되면서 그 정신을 이어서 상동학원이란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애빕청년회와 상동교회의 상동학원, 마치 학교와 같지만 이건 지식청년들이 모이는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고민하고 기독인들이 사회에 어떻게 참여해야 하는가를 의논하고 고민했던 단체였습니다. 그 면면은요, 나중에 우리나라가 3.1운동을 일으키고 또 그리고 그대로 상해로 이어져서 임시정부가 조직될 때 이들은 거기에서 전부 중요한 인물로 참여하였고 국가와 민족을 위한 독립투쟁을 해나갔던 인사들이 상동학원 출신들이 다수였다는 것. 이상재, 김구, 주시경, 헤이그 밀사로 갔던 이준, 이시영, 이회영, 이런 아주 유력한 인사들이 대부분 상동학원 출신이었다라는 걸 생각해 본다면 협성회, 애빕청년회, 그리고 상동학원으로 이어지는 청년활동의 조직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1901년에는 정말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청년의 사회활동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YMCA가 만들어지기 시작하죠. 애초에 아펜젤러와 언더우드는 장감 두 교단 다르지만 미국에서 미국식 YMCA를 한국에도 조직하기 위해서 탄원서를 내고 자금을 구하기 위한 서신 활동도 했습니다만 1차적으로 미국에서 이들의 노력은 큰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전파시켰던 한국에서의 필요성은 1901년 드디어 결실을 맺어서요, 질렛이라는 YMCA 총부가 우리나라에 파견됐습니다. 그리고 급속도로 한국의 YMCA를 만들기 위한 준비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그리하여 1903년 10월 1903년 10월 1903년 10월에 드디어 28명의 회원으로 YMCA가 창설되고요. 초대 회장으로는 연동교회를 세웠던 선교사 게일 목사님이 게일 선교사가 회장을 맡고 부회장으로는 윤치호가 담당했습니다. 그리고 종교부장으로는 감리교의 최병헌 같은 분들이 초기 조직의 지도자로서 참여하게 되고, 그리고 그들이 Y 활동을 통해서도 기독교 정신을 본격적으로 한국 사회에 전파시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구체적인 활동은 또 다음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로 하고요. 아쉽지만 오늘은 시간 관계상 이쯤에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다음을 또 기대하면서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